이번 영상은 B/L 도착 등록에서 삭제 시 부대비용이 등록되어 있어 삭제할 수 없습니다. 메시지가 뜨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. 해당 메시지가 뜰 경우 두 가지 사항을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. 먼저 기타 부대비용 등록입니다. 기타 부대비용 등록에서 조회를 누른 다음 B/L 번호를 입력하고 조회합니다. 조회된 데이터를 적용하여 불러온 다음 상단의 삭제 버튼을 눌러 해당 BL에 등록된 부대비용을 삭제합니다. 그 다음으로 B/L 도착 등록의 부대비용입니다. 부대비용 등록을 눌러 부대비용 창에 들어갑니다. 상단의 삭제 버튼을 눌러 부대비용을 삭제합니다. B/L 결제대금의 경우 삭제를 해도 자동으로 내역이 불러와지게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창을 닫을 때 변경한 사항이 있습니다. 저장하시겠습니까? 메시지가 뜨면 아니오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이후 B/L 도착 등록에서 다시 삭제하면 정상적으로 삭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